안녕하세요. 수미네반찬이 종방을 앞두고 마지막 방송에 이 메뉴가 있어서 만들어 봤습니다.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? 갈은 돼지고기 삼백 그램에 분량의 마늘, 생강, 국간장, 후추를 넣고 밑간을 해서 오 분 정도 재워둡니다. 양파는 깍둑 썰기를 하고 대파는 어슷 썰기 합니다. 고추는 반 갈라서 썰어줍니다. 두부는 삼 등분해서 깍두기 모양으로 썰어줍니다. 저는 먹다 남은 큰 두부를 반 자른 게 있어서 조금 다르게 썰었습니다. 썰어 놓은 야채는 볼에 담고 분량의 양념을 넣고 미리 양념장을 만들어 둡니다. 전분물도 미리 만들어 둡니다. 불에 냄비를 올리고 밑간한 돼지고기를 센 불에서 볶아줍니다. 어느 정도 볶아지면 준비해둔 양념장을 부어줍니다. 뚜껑을 닫고 오 분 정도 끓여줍니다. 오 분쯤 후 두부를 넣고 양념이 두부에 잘 스며들도록 국물을 끼얹어 주세요. 불을 낮추고 준비해둔 전분물을 넣어줍니다.
마지막으로 참기름 한 스푼을 넣고 마무리합니다. 저는 전분을 많이 넣어 너무 걸쭉해졌는데요. 전분은 조금만 넣거나 넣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돼지고기 두부조림은 가격도 저렴하면서 정말 맛있습니다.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